부릉부릉! 이런 멋진 트럭 하나 가지고 싶지 않나요? 오늘은 페이퍼 크래프트로 사이버 트럭 만들기를 해볼게요. 도안과 가위, 풀을 준비해주세요. 도안에 있는 자동차와 사람들을 오려주세요.
자동차 도안 안에 있는 점선에 따라서 접어주세요.
자, 다 접었으면 여기 도안 안에 풀 그림이 그려져 있죠? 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곳에 풀칠을 해서 서로 연결해 주세요. 저는 이쪽에 앞 유리 쪽부터 붙여볼게요. 이렇게 붙이고 나서 한 번 더 접어서 모양을 잡아주면 더 좋습니다. 자동차 바닥은 맨 마지막에 연결해주세요.
자, 이제 자동차 모양이 완성이 되었죠? 사람들은 요 짧은 실선은 오리고 점선은 접어볼게요. 끝에만 살짝 오리고 점선을 접을 때는 지그재그로 접어주세요. 하나는 뒤로, 하나는 앞으로, 다른 하나는 뒤로. 그래서 다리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자동차 옆에 세울 수 있어요. 다른 한 사람도 끝에만 살짝 오려서 앞으로 접고 뒤로 접고 앞으로 접어주세요. 이 사람은 이쪽으로 세워볼게요. 내가 만든 멋진 자동차로 재미있는 놀이를 한번 해보세요. 부릉부릉.